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오월의 마지막 주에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개발 현장에서 백암 쪽으로 한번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왼쪽이 원삼 초등학교고요. 오른쪽은 원삼 에스케이 개발 현장으로서 천팔백 세대의 아파트가 들어온 현장이 바로 오른쪽에 있고, 자, 저기 앞에 정면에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네 개의 팹 공장이 들어서는 모습이 지금 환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초등학교 앞을 지나서, 어, 여기 바로 새롭게 생긴 노타리가 나옵니다. 자, 앞에 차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차들이 나오는 방향 오른쪽으로 가면은, 어, 죽능리 안성 방향으로 가는 길이고요. 자, 우리는 노타리를 통해서 양지에서 백암 쪽으로 가는 방향으로, 어, 오늘 노선을 잡아봤습니다. 자, 왼쪽 오른쪽이 전부가 다 수용되는 지역으로서 저렇게 펜스가 쭉 쳐져 있습니다. 지금 저기 앞에 보이는 모습은 거기는 그 수용 지역이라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요. 그 바로 뒤는 또 수용 지역인데, 자, 거기는 에스케이하이닉스 개발 현장에 네 개의 팹 공장이 들어서는 본공장이 아니고 본공장은 바로 오른쪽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오른쪽을 통해서 쭉 가다 보면은 이제 북문 쪽으로 향하는 바로 가재원리죠. 사 차선 도로가 지금 공사가 되고 있는 가재원리 방향인데, 우리는 그쪽 방향으로 가기 전에, 어, 백암 쪽으로 해서 두창리 방향으로 가는 방향으로 우회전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좌우로 보시는 데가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개발 현장이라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여기 다시 노타리가 하나 다시 나옵니다. 이 노타리를 통해서 차량들이 가는 방향 왼쪽으로 가면은 양지 쪽으로, 가재원리 쪽으로 가는 방향이고, 우리는 오른쪽으로 돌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돌았더니 다시 또 여기 그 공사 현장의 연속이 나옵니다.
지금 현재의 도로는 임시 도로로서 앞으로 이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왼쪽은 오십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가 들어서는 그 소부장 단지가 되겠고요. 오른쪽은 네 개의 팹공장이 들어서는 본격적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개발 현장이 되겠습니다. 끝없이 펼쳐져 있는 하얀색 그러한 펜스로 해서 쭉 쳐져 있는 모습을 우리는 이천이십사 년도 오월 마지막 주의 모습을, 지금 현재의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생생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좌우로 차로 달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공사 현장이 나오는 것을 보니 앞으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개발 현장이 얼마만큼 큰 규모를 자랑하는지, 자, 우측에 보세요. 여기도 전부가 지금 개발 현장, 어, 네 개의 팹 공장이 들어서는 오른쪽이 되겠고, 왼쪽은 오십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가 들어서는 곳이, 그래서 결국은 이 도로는 앞으로, 어, 사 차선 내지 육 차선으로 확장이 되는 바로 삼백십팔 번 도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의 동문 쪽으로 지금 오른쪽이 펜스가 쳐져 있는데 동문 쪽의 마지막 부분이 이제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개발 현장이라는 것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또 오른쪽으로 이렇게 현장으로 들어가는 그러한 사진의 모습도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그 개발 현장 모습을 딱 보고 계시면서 백이십육만 평의 개발 면적이 얼마만큼 광범위하고 면적이 넓은지, 자, 오른쪽에 펜스 쳐져 있는 모습도 지금 눈에 띄고 있는데, 어, 요런 부분, 자, 왼쪽도 수용되는 지역이고요. 오른쪽도 수용되는, 자, 펜스가 보이죠. 어, 이게 다 바로 에스케이 하이닉스 개발 현장 동쪽에 생기는 동문 쪽인데, 자, 여기까지가 개발 현장의 모습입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간판에 연미양 마을, 자, 연미양 마을 간판이, 자, 저기 보이네요. 연미양 마을 이전까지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에스케이 개발 현장이고, 자, 왼쪽을 보시면 지금 여기는 이제 수용 유입 지역이면서 여기가 바로 이제 개발 현장 핵심 코드가 되겠습니다. 안타깝지만 오른쪽은 임업용 산지가 되겠고요. 왼쪽은 생산관리 지역이고, 자, 오른쪽에 펜스가 보이죠? 자, 여기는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개발 현장을 그 개발하고 있는 바로 하청업체의 숙소로 지금 새롭게 지금 만들어 놓은 모습도 같이 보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가면은, 어, 전에 그 국정원이라고는 그 극동기상연구소가 있고, 자, 여기 보시면 또, 어, 판넬로 해서 지어놓은 부동산 공인중개사 사무실들이 눈에 띕니다. 자, 지금은 이게 삼백십팔 번 도로로서 앞으로 계속적으로 진군을 하게 되면은 백암으로 해서 바로 십칠 번 도로로 연결되는데, 우리는 여기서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왼쪽으로 가도 오른쪽으로 가도 백암 쪽인데, 자, 여기가 이제 백암 쪽에 근창리 쪽으로 들어가는 길목이 되겠는데, 자, 저렇게 지금 앞에 보시는 바와 같이 공사 현장의 모습을 직접적으로 여러분들이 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장의 모습들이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은 곳곳에서 지금 보이고 있고, 지금 개발하고 있는 여기는 행정구역상 원삼면입니다. 원삼면. 그래서 여기가 원삼면 지나서면 이제 바로 백암면인데, 원삼면에 있는 여기가 이제 두창리 초등학교, 두창 초등학교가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창 초등학교가 있는 이 부분이 취락지구가 많이 있는데 땅값이 사백에서 오백만 원을 호가하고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이제 두창 초등학교의 그 삼십 킬로미터 제한 속도를 벗어나면은 이제 여기서부터는 백암면 근창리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백암면 근창리 이 차선 도로변인데, 이 도로변에 아까 취락지구는 사오백만 원을 호가를 하는데 여기 이 차선 도로변도 가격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여기도 향후, 어, 원삼 SK하이닉스 개발 지역에, 어, 만 오천에서 이만 명의 산업전사들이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직주락이라고는 원룸이 들어선다고 한다면은 여기도 땅값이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어, 호가가 삼백에서 많게는 사백까지 오백까지 호가를 하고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근창리 쪽으로 해서 지금 계속적으로 백암중학교, 백암고등학교 쪽으로 이 차량을 계속적으로 운행을 할 텐데, 자, 여기 좌우에 원룸을 지을 수 있는 땅이라고 한다면은 사백 정도는 지금 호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우측에도 원룸을 하나 지어 놨더라고요, 최근에. 그래서 여기 이제 그 땅값도 뭐 사백만 원을 호가를 한다고 하는데 바로 오른쪽입니다. 오른쪽에 그 원룸을 하나 지어 놓은 모습이 그 눈에 띌 거고요. 자, 그래서 저 앞에 보이는 모습, 저 저기입니다. 저기가 지금 새롭게 원룸을 지어 놨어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근창리 쪽인데, 자, 아까 저기 저, 저 건물입니다.
어, 지금 건물이 거의 이제 그 준공 상태에 되어 있고 조금 있으면은 입주할 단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룸을 지을 수 있는 땅이라고 한다면은, 어, 거래되는 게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많지는 않지만은, 어, 삼백오십에서 사백 정도는 호가를 하고 있다는 거. 그것은 원룸을 지을 수 있는 땅을 얘기합니다. 아마 이제 조금 더 가면은 가격은 또 오르겠죠. 자, 지금, 어, 두창 초등학교에서 이 차선 도로를 타고 근창리 방향, 이제 백암면, 여기는 현재 백암면이에요. 백암면 근창리로 해서, 어, 백암 초, 어, 중학교, 고등학교 있는 쪽으로 계속적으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 오른쪽이 여기 근창리 마을회관 방금 보이네요. 자, 이 부근도 땅값이 옛날 같지 않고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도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어, 많은 근로자들이, 어, 직주락이라고 하는 원룸 단지가 어, 생길 수 있는 지역이라는 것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자, 여기서부터는, 어, 백암면에 이제 속하면서 도시지역에 해당이 됩니다. 도시지역 중에서도 자연 녹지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식당까지도 가능합니다. 아까 이전 부분은 이제 생산관리나 이런 계획관리 부분이었었는데, 여기는 하여튼 간에 자연 녹지로서 앞으로, 어, 개발이 된다고 하는 땅 같으면은, 어, 가격이 상당히 사백 이상을 지금 호가를 하고 있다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우리는, 어, 백암면 읍내로 갈 수 있는 바로 이 차선 도로를 따라서 쭉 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조금 있으면은 백암중학교, 고등학교가 나오는데, 자, 거기 가기 전에 왼쪽에 보시면은 이제 백암 시내권에 접어들면서 앞에 보시는 것 같이 저렇게 원룸이라든지, 어, 생산 그 자연 녹지이기 때문에 저렇게 근생시설이 지어져 있는 것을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선 도로변에 어, 물건이 나온 것도 없지만은 이 주변의 물건이 사오백 정도는 호가하고 있다는 거. 자, 그래서 이제 백암 그 시내로 들어오기 그 입구에 저기 앞에 보이는 아파트, 나홀로 아파트가 눈에 띕니다. 주차 문제로 상당히 좀 곤혹을 겨루고 그 치르고 있다는 내용을 알고 있는데, 자, 어, 여기서부터는 백암 시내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지금 계속적으로 이 주변이 이제 백암 초등, 백암 중학교, 고등학교 주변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서 이 주변 지역에 투자를 한다고 한다면 결코 실패하지 않는 투자가 될 것이람을 확신하면서 오늘 이천이십사 년도 오월 마지막 주에 어, 처인구 원삼면 에스케이와 백암에 있는 현지의 모습을 생생하게 동영상으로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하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